시온 찬양대의 찬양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간도 가득히 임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찬양을 들으면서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 자리 가운데 충만히 오늘도 임하겠구나, 오늘도 임하겠구나라는 참 기대가 됩니다. 제가 설교를 해서 기대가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 자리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요, 바로 할 것인가 될 것인가입니다. 제가 이 제목 앞에 한 단어를 생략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교회라는 단어입니다. 교회를 할 것인가 아니면 교회가 될 것인가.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진짜 제목입니다. 이 제목은요, 제가 지난 몇 년 전 신학교에서 배웠던 책들을 하나씩 다시 읽어가면서 한 교수님의 책에서 읽었던 제 가슴속 깊은 곳을 두드리는 말, Doing Church or Being Church라는 말이었습니다. 바로 교회를 할 것인가 아니면 교회가 될 것인가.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요, 무언가를 하는 것에 상당히 집중합니다. 아니, 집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교회를 보면요, 얼마나 많은 것을 하는지요. 예배도 많고요, 프로그램도 많고요, 할 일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교회는 할 일을 더 많이, 더 많이 찾아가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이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교회들이 언제부턴가요, 외형적으로 교회의 건물을 잘 갖추고요, 기능적으로 많은 프로그램들을 돌리고요, 또한 형식적으로 잘 갖춰진 예배를 하는 것에 상당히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렇게 교회를 하기보다, 아니 교회를 하기 전에 먼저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 가운데 도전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성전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분노가 나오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화를 내시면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사건이요, 총 2번 나오는데요. 한 번은 예수님의 초기 사역에 그러하셨고요. 또한 오늘 본문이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의 후기 사역에 한 번 더 그러하셨습니다.
그렇게 인자하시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이요, 자신의 지극한 분노 가운데 그것도 성전 안에서 채찍을 들고 두 번이나 사람들을 쫓아내셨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상당한 의미를 가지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성전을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전에 더 모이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려야 하는데 그 중심에 계신 예수님께서 성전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화를 내시면서요. 우리가 흔히 이 말씀을 볼 때 주로 성전에서 장사를 했던 장사꾼들과 환전상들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분노하셨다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예수님이 분노하셨던 이유에는 이것이 분명히 포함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단순히 그들만을 염두에 두시고 그들의 상을 엎으시고 그들을 내쫓으셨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출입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분노를 나타내셨고, 우리는 이 모든 사람들이 누구인가에 대하여 오늘 좀 집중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을 유심히 살펴보시면 예수님께서 내어 쫓으셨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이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말씀을 잘 살펴본다면 매매가 성립하기 위한 하나의 조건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매매가 성립하기 위해서는요, 판매자와 누가 있어야 되죠? 구매자가 있어야 합니다. 환전상이 있었다는 것은요, 돈을 바꾸는 사람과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매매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매매가 이루어져야 할 장소가 필요했는데 그 장소를 제공했던 사람이 또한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삼박자가 잘 이루어져야 매매는 성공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판매자, 구매자, 그리고 매매 장소입니다. 그렇다면 첫째로 판매를 담당하였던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것은 바로 장사꾼과 환전상들이었습니다. 그럼 둘째로 구매자는 누구였을 거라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구매자는 물론 다는 아니지만 주로 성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하기 위하여 제물을 성전에서 구매했던 사람들, 지금으로 말하면 바로 예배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을 매매 장소로 허락한 진짜 숨은 세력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바로 성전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였던 제사장 그룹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비록 당시 성전을 포함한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성전만은 당시 로마의 지배로부터 어느 정도 치외 법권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그 그룹 서기관들은 이 성전에서 거의 절대적이고 독립적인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 권세를 누렸고요. 아울러 성전에서 매매를 허락함으로 많은 성전세를 그들이 취득함으로 그들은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누렸던 사람이 바로 제사장 그룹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분노가 당시 장사꾼과 환전상들에게만 향한 것이 아니라 바로 제가 언급한 세 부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로 장사꾼들과 환전상, 둘째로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는 예배자들, 마지막으로 성전을 매매 장소로 허락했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분노하셨고 그 모든 자들을 내어 쫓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외형적으로 성전의 모양을 가지고요, 기능적으로 형식적으로 제사가 이루어졌던 이 성전에 대하여 그런 식으로 성전을 출입할 거면 이제 더 이상 이 성전에 오지 마라, 이 성전에 너희들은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로 예수님이 채찍을 들고 상을 엎으시고 그들 모두를 내어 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행동에도 불구하고요, 사실 이 행동은 당시 사람들에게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을 위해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성전은 하나님을 위해 지어졌습니다. 또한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거래는요, 하나님께 드려질 예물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모든 제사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성전을 하고 있었고요. 아니, 아주 잘 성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관점은요, 그들이 하고 있는 것들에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하고 있는 모든 것이 마치 무의미한 것처럼 채찍을 들어 모든 상을 엎으시고 분노하시며 그들을 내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17절에서 다음과 같이 성전의 의미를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고요. 성전은 기도하는 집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충만한 그 은혜를 날마다 경험해야 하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을 비난하십니다. 더 이상 성전을 도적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할 그 자리를 성전이 되어지지 않게 빼앗은 장사꾼들과 환전상들, 그리고 예배자들, 그리고 예배를 집도하던 제사장들 모두에게 다 나가라 하시고 그들을 도둑놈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작품 중 하나 햄릿에는요, 다음과 같은 유명한 독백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주 잘 아시는 건데요. 그것은 바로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입니다. 우리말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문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To be or not to be. 그래서 다시 이 말을 원문에 맞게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될 것인가 되지 않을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사실 오늘날 교회는요, 하나님의 교회가 될 것인가 되지 않을 것인가란 커다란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이 자리는 다시 사는 자리가 되는데, 그래야 죽은 영혼이 와서 살아나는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는데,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의 교회를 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것에는 죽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흔히 성경 역사에서 구약의 마지막 성경인 말라기 이후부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400년의 역사를요, 하나님의 침묵기라 말합니다. 무려 400년 동안요, 하나님은 성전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침묵하셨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가지고 있었고요, 유지하고 있었고요, 하나님을 향한 제사를 드리고 있었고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 가운데 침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지 아니하셨고요, 그들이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단 한 번도 기쁨 가운데 흠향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 그들은 성전을 외형으로만 유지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그들은 기능적으로, 형식적으로 제사를 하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교회를 한다는 것과요, 교회가 된다는 것에는요, 아주 커다란 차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결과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에서 추구하는, 그리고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믿음의 활동들과 그리고 영적 활동들에는 반드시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그 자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반응하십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교회가 된 자리에는 그래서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한 진정한 교회가 된 자리에는요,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침묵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 가운데 친히 임재하셔서 당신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새롭게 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봉사를 이루어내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하게 하셔서 이 사랑이 세상 가운데 완전하게 보여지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일을 어디서 시작하시냐면 바로 이 성전에서, 또한 성전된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하는 자리에는요, 하나님은 그냥 침묵하십니다. 제가 책을 읽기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요, 책을 완독해본 책이 단 3권밖에 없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책을 싫어하는데요. 근데 제가 문과를 갔어요. 책을 싫어하는데 문과를 갔어요. 그만큼 책을 싫어하던 제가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붙들리게 됐고요. 또한 그래서 이 자리를 걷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신학대학원을 다니면서요, 제가 목회에 관련된 수십 권의 책과 논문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회에 대한 책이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책을 싫어했던 제가요, 하나님이 저를 바꾸신 거죠. 그런데 이 책들에서 말하는 아주 중요한 패턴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한 것을 하면 목회는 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뢰의, 아하, 이런 것들을 하면 교회는 되어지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고요, 흔히 말해서 성공하는, 부흥하는 교회들의 목회자들이 쓴 책들을 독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했던 많은 것들을 적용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중에 저의 목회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교회 안에서 해야 할 많은 일들의 목록들을 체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배운 이것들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교회는 되어지겠다. 내가 그린 성공한 부흥한 교회들은 바로 이렇게 내가 하면은 반드시 그려질 거야 하면서 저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교회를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제가 한 가지를 쉽게 간과하고 넘어갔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많은 성장하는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까지 그들은 그런 교회가 될 준비가 되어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까지 그 교회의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자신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참되운 교회가 되어져 있었고요. 그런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은 성장과 부흥을 보이심으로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증거를 그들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교회를 하기 전에 그런 되는 교회를 할 수 있는 목회자가 먼저 되라고요. 그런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는 오늘날의 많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이 쓰실 만한 그런 성도가 먼저 되어야 한다고, 그래야 우리의 교회는 성장하고 부흥하게 된다고 하나님은 강력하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무 하는 것에 집중하면요, 너무 정신없이 무언가를 하게 되면요, 항상 빠뜨리고 놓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너무 하는 것에 집중하면요, 우리가 놓치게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번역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E.M. 바운즈라는 목사님의 저서에 기도를 통한 능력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교회는 더 나은 방법을 자꾸만 찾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더 나은 사람을 자꾸만 찾고 계시다고요. 그렇습니다. 교회가 하는 일에 집중하게 되면요, 교회는 자꾸만 더 나은 방법들을 찾게 됩니다. 더 나은 프로그램을 찾고요, 더 나은 것들에 대하여서 자꾸만 갖추려고 자꾸만 무언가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교회가 되는 것에 집중하면요, 그때부터 보이는 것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더 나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교회를 통하여서 찾으시는 것이 더 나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 우리는 자꾸만 더 나은 사람들을 교회를 통해 배출하기 위해서, 교회를 통해 양육하기 위해서 더 힘쓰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이상하지요. 오늘날의 교회는요, 더 좋은 방법을 가지고도, 더 좋은 교재를 가지고도, 더 훌륭한 프로그램을 가지고도, 더 나은 환경을 가지고도요, 예전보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더 나은 사람들을 교회를 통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예배를 하고 기도를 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관점에서 되어지는 예배가, 기도가, 성경 공부가 프로그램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는 좀 의문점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배에 있어서 우리는 예배를 매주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기독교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한 교회에서 잘 짜여진 예배의 형식 가운데 매 주일뿐만 아니라 새벽에도 수요일에도 금요일에도 우리는 날마다 모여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하고 있는 모든 예배가 잘 되고 있는 예배인지에 대해서는 우리는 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되는 예배는 뭔가 달라도 분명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되는 예배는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있습니다. 그 감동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감동에 이끌리어 하나님 가운데 결단하게 됩니다. 우리가 받은 말씀이 삶 가운데 그래서 날마다 재생산되어집니다. 날마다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그 삶은 우리 삶 가운데 모든 곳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뭔가 된 예배는요, 비록 예배의 시간은 끝날지라도 여전히 뭔가가 계속해서 삶 가운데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는 예배의 시간에 마침과 함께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는, 그 역사는, 그 충만한 감동은요, 삶 가운데 날마다 계속해서 되어지고 되어지고 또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는 예배는 예배의 시간이 멈춤과 끝남과 동시에 모든 것이 끝나버립니다. 예배를 마치고 성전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모든 것은 끝입니다. 하나님과 나는 더 이상 간섭함이 없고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삶 가운데 말씀하지 아니하십니다. 침묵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도에는 하나님을 향한 간구와 제목이 있습니다. 능력의 이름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요소는 완벽합니다. 이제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는 기도는요, 기도의 마침과 함께 내 안에 공허함이 가득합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간구는요, 침묵으로 찾아옵니다. 결국 말씀하지 아니하시는, 반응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래서 기도를 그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되는 기도는요, 하나님이 당신의 음성을 우리 가운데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생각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되는 기도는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쌍방에 계속되는 교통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신뢰를 주시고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기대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요, 그 기대와 소망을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응답하시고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날마다 기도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의 교회들에 대한 하나님의 긴 침묵이 우리의 예배에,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하지만 우리는 너무도 좋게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포장하여 해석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다리라고요? 아니요. 오늘날 우리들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기다림이 아니라 이제는 너희들이 하던 모든 것들을 멈추고 이제 그만하라고요. 이제 멈춰서 다시 시작해보라고요. 이제 나갔다 다시 들어와서 예전에 너희들이 가졌던 그 첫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와 다시 예배하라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늘도 도전하고 계십니다. 이 긴 침묵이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에 익숙해지기 시작할 때요, 예전에 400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는 예배를 드렸던 이스라엘 가운데 만연했던 그 익숙함이 우리 가운데 여전하기 시작하면 예수님이 채찍을 들고 성전에 모인 모든 사람을 쫓아내셨던 것처럼 언젠가는 우리도 다 내쫓김을 받지 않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까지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교회는 하는 자리가 아니라 돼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외형적으로, 형식적으로, 기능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는 것은 바로 할 수 있지만 되는 것은 참 많은 것을 버리고 내려놔야 하는 것입니다. 더 많이 생각하고요, 더 많이 기다려야 하는 것이 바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되는 것은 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된 것을 통해 하나님은 하는 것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되어진 사람을 통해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는 것을 하나님은 받으시고 그 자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많은 예배를, 얼마나 긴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을 하고 내가 얼마나 많은 봉사를 감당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은요, 우리의 중심 깊숙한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정말로 되는 한 번의 예배와 기도를, 정말로 되는 한 번의 봉사와 헌신을, 정말로 되는 한 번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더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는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실 축복의 결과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아니하십니다. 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될 만한 역사와 축복을 반드시 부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2013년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우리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쯤 되면요, 굉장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분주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해야 할 것들에 대한 부담 때문입니다. 내년에 해야 될 것들에 대한 목록들을 우리가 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라옵기는 이번에 내년에 계획하실 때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무언가를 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어져야 할 것인가에 대해 먼저 생각을 맞추시고요. 먼저 그것에 포커스를 맞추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면 여러분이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잘 될 줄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된 사람들이, 되어질 사람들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누리셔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멈춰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것임을 알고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것을 하는 것보다 더 되는 것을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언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기대하신다고 우리가 착각하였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버리고 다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한 사람이 먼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한 영적인 예배가 되는 그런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를 우리가 올려드리게 그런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되는 것을 위하여서는 우리가 참 많은 것을 희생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기다림과 기다림 사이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잘 견뎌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되는 성도, 되는 교회, 되는 예배, 되는 기도, 되는 프로그램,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되어지게 하실 그 모든 역사와 축복을 기대하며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찬송가 452장입니다.